우리 옆 사람 다시 한번 바라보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섬깁시다. 네, 한 번만 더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평생 동안에 하나님만 섬깁시다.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인간들은 끊임없는 선택 가운데 놓여져 있습니다. 매일매일 선택하는 것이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예배를 드려야 될 텐데 오늘은 어떻게 아름답고 깨끗한 옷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까? 남자들은 특히 어떤 넥타이를 또 어떤 외투를 걸칠까? 또 여자분들은 또 어떻게 많은 또 일들이 있잖아요. 여러 가지 많은 이렇게 선택을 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이데거라는 그 철학자는 이렇게 말하죠. 인간이 왜 그래야만 하냐면 우리는 피투적인 존재이기 때문이다라고 말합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절대자 하나님에 의하여 우리가 이 세상에 내어 던져진 존재가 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참 맞는 말이죠. 누가 원하고 계획하고 준비하여 이 땅에 오신 분이 있, 있습니까? 아, 나는 많은 나라 중인 가운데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선택하고 또 이렇게 나는 우리 부모, 어떤 부모를 내가 선택할 것이고 언제 어느 때 내가 태어날 거야. 그러기 위해서 잘 준비하고 철저하게 준비해서 정한 날짜에 내가 나올 거야. 그렇게 우리 인생이 태어나는 것은 아니죠. 그저 어떻게 보면 광야와 같은 이 세상에 그저 내어 던져지는 존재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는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선택과 결단을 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선택과 결단은 우리의 현재의 삶뿐만 아니라 미래의 삶까지도, 또 우리 한 개인인 나 자신에게뿐만 아니라 나와 관련된 많은 사람들에게도 분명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이데거는 그를 우리가 기투적인 존재라고 말합니다. 피투적은 우리가 내어 던져진 존재라면 기투적이라는 것은 우리 자신의 이성, 우리 자신이 우리 스스로를 내어 던진다는 거예요. 의도를 가지고, 목적을 가지고. 근데 그냥 자기 자신을 이렇게 이 세상 가운데 선택하고 결단하며 내어 던져서는 안 되겠죠. 분명한 방향, 분명한 목적을 깨닫고 나아가게 될 때 그게 참으로 복된 인생, 참으로 축복된 인생이잖아요.
그래서 키에르케고르는 우리를 이렇게 말해요. 우리는 이것이냐 저것이냐 항상 이 선택의 문제를 가지고 있는데 이것이냐 저것이냐 그것을 어떤 것을 선택하냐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육체의 쾌락을 쫓고 세상의 성공을 쫓고 세상의 지식을 쫓고 그 안에서 만족함을 누리는 것을 선택할 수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들은 저것들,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내가 신실하게 살아가야 되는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 무엇인지, 어떻게 말씀 중심으로 성결하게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며 하나님의 방향성과 일치된 삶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이것이냐 저것이냐 늘 선택하게 되는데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문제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 아마도 끊임없는 이러한 선택의 문제에 놓여지게 됩니다. 오늘 여호수아는 이제 백십 세가 됐습니다. 그가 어린 나이에 젊었을 때 청년의 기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불을 받고 한평생 믿음 안에서 담대하게 쓰임받을 때가 있었는데 그도 사람인지라 이제 하나님 앞에 설 때가 가까웠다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으로 성실하게 지금까지 하나님이 자신에게 부여하여 주신 그 사명을 믿음으로 잘 감당했습니다. 이제 모든 백성들을 이제 세겜이라는 곳에 다 불러 모아놓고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축복을 증거하며 마지막 권면과 당부의 말씀을 오늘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들이요, 우리는 오직 여호와 한 하나님, 하나님만을 섬겨야 됩니다라는 중요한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요, 이들은 칠 년이라는 전쟁을 마쳤고 이제 쉼과 안식을 누리고 하나님이 예언하신 축복의 땅에서 이제 안식하고 그곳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경험할 수 있는 축복의 기회가 많이 앞으로도 계속 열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가 걱정하는 것은 그 땅은 어떠한 땅이냐면요, 역시 선택의 땅이에요. 무엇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그들에게 축복이 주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하나님의 끔찍한 채찍질이 그들에게 주어질 수도 있는 것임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그 가나안 땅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기 전까지는 온갖 가증한 우상들로 가득한 땅이었습니다. 우상으로 넘쳐나는 땅이었고 또 그 땅의 백성들은 그 가증한 우상을 두려워하며 두려워 떨며 섬겼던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었습니다.
이제 전쟁도 끝났고 땅도 분배받았지만 아직까지 그들 가운데 가나안 우상을 섬기는 가나안 족속이 남아 있다는 게 문제였고요. 또 이들은 또 앞으로 태어나며 자라갈 많은 세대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야만 한다는 것이 여호수아가 봤을 때 굉장히 영적으로 영적으로 정말 결단을 내려야 될 때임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이죠. 여호수아 시대의 그 삶의 모습은 어떻게 보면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오늘날 우리는 절대적인 진리라든지 유일하신 한 분 되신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 여기에 대한 커다란 도전을 받고 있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우리가 다원주의 사회라고 말하죠. 다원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가 용납되고 여러 가지 원리 근본 진리가 용납되는 세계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보십시오. 성경을 보십시오. 하나님이나 성경은 오직 유일한 진리, 유일한 하나님만을 말씀하죠. 우리 기독교는 단일 신교가 아닙니다. 한 신을 믿는 그 신이 아니에요. 그것은 다원주의 많은 신들 가운데 내가 이 신을 선택하겠다. 이거는 단일 신교죠. 그럼 우리 기독교는 단일 신교로 어떤 많은 것 중에 하나를 믿는 종교가 아니잖아요. 우리 이걸 착각하면 안 돼요. 우리 기독교는 어떤 종교죠? 유일 신교입니다. 무슨 말인가요? 오직 신은 하나밖에 없는데 그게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입니다. 오직 천하 만민 가운데 하늘에서나 땅에서나 오직 하나님만이 참신입니다. 그 외에 다른 신은 있을 수 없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런 분입니다. 근데 요즘 우리 사회에서는요, 여기에 대한 심각한 도전들이 계속해서 도전해오고 있어요. 너희 기독교인들 왜 그렇게 외골수냐? 너희 기독교인들 왜 그렇게 고집쟁이들이냐? 왜 남을 인정하지 않고 왜 다른 사람을 인정해주지 않느냐? 왜 이렇게 배타적이냐? 끊임없이 공격을 하죠. 그래서 스님이, 신부들이, 목사님이 함께 모여서 서로 손을 잡고 초파일에 또 성탄절에 함께 모여서 정담을 나누고 함께 모임을 갖는 것이 이게 바로 진정한 종교의 힘이고 이게 진정한 사랑의 모습이 아니냐라고 말하면서 매골수적인 우리 성도들을 공격해 오죠. 이것이 아름다운 모습이다라고 말합니다. 지금 오늘 우리는 이와 같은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오늘 이와 같은 시대 속에서 우리는 여호수아의 분명한 외침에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견고히 세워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 가지 이방 신들이 있는 그곳에서 여호수아는 강력하게 선포합니다. 너희가 오늘날 택할, 너희가 오늘날 섬길 자를 택하게, 선택해 보아라. 그러나 나와 나의 집은 영원토록 오직 한 분 되신 하나님만을 선택할 것이다. 그러니 너희 결정해라. 이 말은 무슨 말인가요? 여러 가지 신들 가운데 나와 내 집은 한 신, 그 가운데 하나인 하나님을 선택하고 했으니 너네도 알아서 선택하라. 그 말인가요? 그 말이 아니죠. 반어법적인 것이죠. 너희가 애굽에서도 많은 애굽에 가증한 신들을 경험해 보았고 광야를 거치면서도 또 가나안 땅에 들어오면서도 너희가 이제 수많은 우상과 우상 문화에 노출되어 있는데 지금이 너희의 믿음을 새롭게 할 때고 지금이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다시 점검할 때인데 한번 다시 한번 분명히 되돌아보아라. 무엇이 참된 하나님이고 무엇이 참된 신인지 내가 보기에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다 거짓 우상일 뿐이고 오직 살아계신 분은 오직 신은 하나님 한 분이기에 나와 나의 집은 영원토록 영원토록 이 하나님만을 섬기겠노라 라고 아주 강력하게 호소하고 외치는 메시지입니다. 이때 백성들이 반응이 어떤가요? 여호수아의 그 극진한 사랑을 깨닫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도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우리가 사랑하며 섬기기를 다짐하겠습니다라는 진정한 헌신이 이들 가운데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도 오직 여호와만을 섬겨야 되는데요. 그러면 여호수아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를 섬기는 게 무엇인지, 어떤 태도로 섬겨야 되는 건지 그 영적인 요소들을 몇 개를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로 보면 십사 절에 나타나죠. 그게 세 가지가 나타나는데, 첫째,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라고 말하죠. 여호와를 경외하라. 오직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라는 것이죠. 경외하라라는 말은요, 두려워한다라는 말이에요. 나와 같은 동등한 자로 여기지 않고 내가 두려워한다. 그럼 이건 거룩한 두려움이죠. 공포 가운데서 오는 두려움이 아니라 거룩한 두려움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한다. 참된 경외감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하나님 앞에 진정한 경외하는 자세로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대할 때 정말 우리 가운데 경외감이 있는지요? 하나님에 대한 진정한 사랑에서 우러나오는, 진정한 신뢰관계에서 우러나오는, 참된 확신 가운데 우러나오는 진정한 경외감이 있는지요? 오늘 그 경외감으로 오직 여호와만을 섬기라라는 거예요.
근데 섬긴다는 말이 받든다는 말이잖아요. 또 종처럼 이렇게 섬긴다는 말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오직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는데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두려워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다른 것을 두려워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게 바꿔 말하면 그게 더 심화가 되면 그걸 경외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경제적인 문제가, 어떤 건강의 문제가, 어떤 뭐 사회에서 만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나에게 두려움의 요소로 다가오고 있다. 물론 두려운 존재로 다가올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걸 명확히 우리가 믿음으로 붙잡아야 되는데, 그걸 믿음으로 명확히 붙잡지 못하면 그 두려운 존재에 대하여 내가 뭐 하게 되는 거죠? 굴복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거기에 노예가 되는 거고, 그러다 보면 그거를 섬기는 것과 똑같은 것이 돼요. 그게 바로 우상을 섬기는 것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진실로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고 있는가, 우리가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려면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인가, 내가 겁내고 내가 두려워 떨고 있는 대상이 무엇인지 명확히 깨달아야 되죠. 물론 우리가 이 불확실성인 이 세상에서 살아가다 보면 염려, 걱정, 근심, 또 두려움의 많은 일들이 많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가? 나에게 주어진 상황이나 나에게 다가오는 여러 가지 도전들을 내가 더 두려워하는가? 이거를 통해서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우리의 주어진 환경 속에서 환경에 주저앉고 그걸 두려워하는 자인가? 제가 말씀했죠. 두려워하는 것을 그치지 않고 두려워하는 것은 그거를 섬기는 것과 노예가 되는 것과 같은 맥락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우리는 하늘에서나 땅에서나 두려워할 분은 누구밖에 없다고요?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 이 진리, 이 믿음을 굳건하게 붙잡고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하나님을 유일신으로 우리가 섬기는 거예요. 이것 빠지면 유일신이 아니라 단일신으로 섬길 수 있어요. 여러 가지 많은 가능성, 여러 가지 많은 조건 가운데, 여러 가지 많은 대상 가운데 나는 하나님을 택한 거야. 나는 하나님을 믿기로 선택한 거야. 이거는 참된 믿음의 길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여호수아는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그게 뭐냐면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라고 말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섬긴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섬기는 겁니다라고 말하며 우리에게 도전을 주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온전함이란 말은 히브리어로 탐민이라는 말인데요. 불순물이 전혀 포함되지 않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이것을 이제 헬라적인 문화로 보면 밀랍이 전혀 포함되지 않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의미가 나오냐면 그 희랍 시대나 아니면 로마 시대 가정마다 길거리마다 아름다운 대리석으로 조각품을 만들기도 하고 장식을 만들기도 하고 사람의 형상, 동상을 만들기도 하고 신의 모습을 만들어 섬기기도 합니다. 근데 실수로 사람들이 지나다니면서 건들게 되면 잘 깨지는 부분이 있죠. 뭐 노출돼 보면 코라든지 귀라든지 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깨지다 보면 그걸 버리기는 아까워요. 그리고 이미 깨져버렸기 때문에 흠이 생겼어요. 버리기는 아깝고 이걸 어떻게 보수하냐면 밀랍을 갖다가 잘 녹여가지고 지금으로 말하면 본드를 붙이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코 깨진 부분에 붙여놓고 귀 깨진 부분에 붙여놓고 끊어진 팔에 붙여놓습니다. 근데 이게 왜 온전하지 못하면요, 뜨거운 태양이 비치면 그 밀랍이 그 뜨거운 온도에 의하여 녹아버려요. 그럼 임시방편으로 붙여놨던 게 다시 떨어져 버리고 맙니다. 또 겨울에 너무 추우면 또 그게 얼어가지고 또 깨어지고 말아요. 그래서 밀랍이 없다라는 이 말은 온전하다는 말로 쓰임을 받는데, 오늘 우리의 영적 상태, 마음의 상태에서 이것이 무엇인가요? 우리 마음에 어떤 불순물이 자리 잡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간절한 열망, 그 가운데 순수하고 깨끗하고 다른 불순물이 끼어들지 않는 그 마음의 상태를 온전함이라고 말하죠. 그러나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 마음에 어떠한 불순물들이 끼어들 수 있죠? 하나님을 의지하고 찾는데 한편으로는 이것도 놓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믿고 기도하고 의지하고 하나님을 구하면서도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유익과 세상의 어떤 도움을 내가 포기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따르고 믿으면서도 또 어떤 걸 포기 못해요? 돈을 포기 못하고 세상의 권력을 포기 못하고 지혜와 명예와 힘을 포기하지 못한 채 두 개 다 같이 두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죠. 근데 이것은 성경에서 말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불순물들을 제하여 버리라는 겁니다. 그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기에 이 온전한, 온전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은요, 바른 믿음, 바른 신앙을 가지고 있는 자들인데, 바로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요동치지 않고 흔들림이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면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동시에 다른 무엇을 섬기거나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에 의심을 품고 우리가 회의를 가지고 있다면 그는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죠. 그것은 오직 여호와만을 섬기는 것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온전한 마음을 가지고 가라. 모든 의심을 내어 던져버리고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만을 섬기라는 뜻이죠. 야고보서는 말합니다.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나 이 온전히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요, 그 영혼의 닻이 예수님께 깊이 딱 내려져 가지고요, 아무리 거센 파도 풍랑이 불어도 휩쓸려가는 인생들이 아닙니다. 중심을 예수님께 깊이 내렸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온전한 마음으로 여호와를 섬기라는 겁니다. 기쁠 때는 우리가 온전할 수 있습니까? 확신할 수 있습니까? 일이 내 의도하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 계획하는 대로 기가 막히게 추진되어 갑니까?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죠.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 수 있죠. 그러나 내가 생각하는 것과는 전혀 반대 방향으로 내 삶이 이끌어져 간다고 할지라도, 또 나에게 오히려 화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고통과 절망이 내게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 순간에서조차도 하나님을 향한 그 신뢰함이 흔들리지 않고 요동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어떠한 자예요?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진실함으로 진실함으로 하나님을 섬기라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역시 같은 뜻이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요, 하나님만을 섬기기 위해서는 당연한 것이죠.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우상들을 제하고 하나님만을 섬겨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따라해 보겠습니다. 내 안에 있는 우상을 깨뜨려야 됩니다. 하나님만을 섬기기 위해서 이 우상을 남겨놓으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왜 여호수아 지금까지 계속 살펴봤는데 하나님이 극도로 정말 배려하지 않는 모습처럼 보이고 단호하게 가나안의 일곱 족속을 물리쳐라. 모든 것을 진멸하라. 왜 창조세계를 주관하시고 사랑하시고 모든 사람들이 여호와께 구원받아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그 하나님이 이와 같은 강력한 명령을 여호수아에게 그렇게 주는 것입니까? 그 우상의 흔적, 우상의 뿌리들이 남겨져 있게 될 때 우리의 온전한 믿음, 진실한 믿음을 흔들어 놓을 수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유일신으로 섬기지 못하게 하고 기껏해야 잘해야 단일신으로 섬기다든지 아니면 다신론자들처럼 많은 신들을 동시에 섬기는 그 같은 신앙의 퇴보와 타락을 가져오다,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요, 이걸 여호수아로 말미암아 명확하게 말씀하는 거죠. 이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 가운데 이와 같은 요소들이 이미 나타났다는 것을 영적으로 바라보았기 때문이에요. 애굽에서도 얼마나 우상의 영향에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출애굽하고 홍해를 건넜는데도 광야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금 힘들면 조금 힘들면 그 입으로 나오는 것이 무엇이죠? 애굽의 때가 좋았다. 애굽으로 돌아가자. 애굽의 문화, 음식이 좋았다. 이것이 인간의 마음이기 때문이에요. 근데 가나안 땅에 들어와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헷갈리는 거예요. 아, 우리 하나님은 전쟁의 하나님인가 보다. 광야의 하나님인가 보다. 광야에서 전쟁 때는 힘과 능력을 발휘하는 우리의 구주다. 그러나 지금은 정착의 시대고 이제는 전쟁은 끝났고 안식하고 농경을 일으켜야 될 이 시대에 아, 이제 우리가 섬길 신이 무엇인가? 풍요의 신인 바알, 농작물을 풍요롭게 하는 바알을 섬기는 게 맞지 않을까? 우상에 대한 좋은 마음이, 여하튼 좋은 그것도 호감이, 호의적인 생기기, 생각이 이들 가운데 싹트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여호와를 섬기는데 방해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분명히 말하죠. 너희 안에 있는 우상을 제하여 버려라. 너희가 경험하지 않았느냐? 애굽에서도 또 광야에서도 또 요단 저기 동편에서도 또 요단 이 서편에서도 우상의 많은 신들을 보았는데 그 신들을 결코 섬기지 말라. 그것을 완전히 너희 가운데 제하여 버려라. 그래야 여호와만을 온전히 섬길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죠. 무디 목사님은 우상이란 무엇입니까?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상이라는 거예요. 그럼 저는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첨가해 말한다면 아까 두려움, 경외함으로 말씀드렸는데 하나님보다도 더 두려워하는 것이 우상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상이 뭐라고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우상이에요. 내가 더 관심을 갖고 더 의지하고 더 내가 찾고 구하는 것. 그냥 그것만 우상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보다도 더 두려워하는 것도 우상이에요. 두려워하는 것, 그걸 어떤 존재로 내가 그걸 분명히 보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오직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이와 같은 두려움 대상들, 더 사랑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철저하게 점검하고 그것을 우리가 완전히 제버려야 돼요.
야곱이 세겜에서 그의 가족들에게 야, 너희가 너희 안에 있는 우리 가운데 있는 우상을 다 가져와라. 그러면서 상수나무 밑에 묻고 매장하고 털털 털어버리며 다시 은혜의 삶을 살기로 다짐하며 나아갔던 것처럼 지금이라도 혹시라도 내가 더 하나님보다 두려워하는 게 무엇일까? 또 내가 하나님보다도 더 의지하고 사랑하고 도움이 될 만한 것으로 붙들고 찾고 있는 것이 무엇일까? 그것이 있다면 그럼 우리는 철저히 내어버리는 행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러하게 될 때 우리는 오직 여호와만을 섬길 수 있다는 것이죠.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라고 분명히 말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재물 혹은 하나님과 하나님보다 내가 더 사랑하는 것을, 아니 하나님과 하나님보다 내가 더 두려워하는 어떤 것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왜 이걸 알면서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도 왜 굳이 자꾸자꾸 우리의 마음이 여기에 녹아져 내리고 다시 후퇴하려고 하는 것인가요? 사단이 세상이 우리를 유혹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세상은 우리가 어떤 합리적인 이유로 끊임없이 끊임없이 요구하는 거예요. 야, 그래도 이게 낫잖아. 그래도 이게 현실적이잖아. 그래도 이게 우선적이잖아. 그래도 이건 꼭 필요한 것이잖아. 합리성을 가지고 우리에게 도전을 해와요. 근데 우리의 믿음이 진실함으로 또 온전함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달라붙지 못하면요, 이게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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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리게 되고요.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정 정말로 축복의 길로 나아가기를 원한다면, 또 여호수아가 이 결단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는 것은 전쟁도 끝났겠다. 이제 안식만이 이들에게 주어졌는데 어떻게 하면 이 하나님 주신 축복과 은혜와 안식을 영원토록 누리며 나아갈 것인지, 아니 지금 누리는 것보다 더 큰 하나님의 영적 축복을 누리며 그 세상에서 대대로 살아갈 것인지, 이것이 참으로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여호수아가 마지막으로 모든 백성을 모아놓고 이렇게 단호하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려면 이 체험적인 신앙이 중요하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육 절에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겠다라고 다짐하면서 뭐라고 말하면, 우리가 애굽에서나 광야에서나 또 여러 가지 대적과 싸움에 있어서 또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있어서 우리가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았다. 우리 가운데서 일하시는 그 여호와 생생한 모습을 우리가 경험했고 우리 눈으로 보았다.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음을 우리가 경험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절대 절대 다른 신을 섬기지 않고 오직 여호와만을 섬길 것이다. 이와 같은 결단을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이 체험이 참 중요한 거예요. 이건 어떤 뭐 거대한 체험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하루하루 살아가는 모든 것이 체험이잖아요. 기쁠 때는, 형통한 일이 주어질 때는 하나님께 찬양하면서 여호와를 체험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감사와 영광과 고백을 돌리면서, 또 슬플 때는, 또 곤고할 때는 그 능력의 하나님, 인도자 되시고 보호자가 되시고 책임져 주시는 구원자 되시는 그 하나님께 내어 맡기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 그 가운데 우리의 믿음은 점점 업그레이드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체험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더욱더 견고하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저와 여러분은 참으로 수많은 도전을 받는 이 시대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단일 신이 아니고 유일하신 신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의 믿음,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의 방식도 어때야 될까요? 다원주의적인 방법이 아닙니다. 또 그 가운데 하나만을 선택하는 단일적인 방법이 아니라 오직 유일한 방법, 하나님이 정한 방법, 진리 안에서 하나님만을 섬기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길 바랍니다. 하나님만을 두려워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 바라고, 온전함으로 진실함으로 하나님 앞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며, 혹시라도 우리 가운데 아직 제어해야 될 어떤 우상의 존재들이 있거든 그것을 가감히 가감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능력 앞에 내어놓으며 해결받으며 오로지 하나님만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